안녕하세요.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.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. 요 가운데 있는 흑돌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흑을 살리는 방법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. 자, 바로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지금 모양을 보면 흑은 가운데 한 집이 있어요. 그리고 한 집을 더 만들려면 이 아래쪽에서 뭔가 움직여서 집을 만들자고 해야 되죠. 자, 근데 밑에 모양을 보니까 그냥 막아가는 거 선수 활용이 돼요. 하지만 그 후에 뭔가 집을 만들 수 있는 건덕지가 없죠. 오른쪽 흑 두 점이 잡혀 있거든요. 또 1번으로 이렇게 갖다 붙이는 것도 백이 두 점을 잡고 나면은 여기까지는 선수가 되지만 이 왼쪽에 있는 백 한 점을 잡자고 하는 방법이 없어요. 탈출도 불가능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요 왼쪽에 백 한 점 그리고 오른쪽에 백 두 점, 이 둘 중에 하나를 잡자고 하는 맛보기의 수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. 그 자리가 첫 수가 딱 이제 정답이 아주 좋은 맥점이 되는 거죠. 자, 어디에 둬야 흑을 살릴 수 있을까요? 자, 정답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한 칸을 뛰는 거예요. 자, 한 칸을 뛰게 되면 다음에 흑이 원하는 그림이 있어요. 뭐냐면은 이 오른쪽을 젖혀서 흑돌을 연결하자고 하는 거예요. 1번과 3번 호구가 되면서 연결이 되죠. 두 점을 잡고 살아갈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백이 오른쪽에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럼 이번에는 왼쪽을 끊어서 한 점을 잡자고 하는 거예요. 자, 단수 치고 뻗고 치고 잇고 한 점이 잡히죠. 그리고 가운데 한 집까지 두 집이 나게 되는 거죠. 자, 수순을 조금 바꿔볼까요? 1번하고 2번 잡고 끊었을 때 어차피 백이 밑으로 단수를 쳐서 뭔가를 할 수는 없잖아요. 자, 그러면 일단 왼쪽으로 귀로 나오지는 못하게 하나는 막아놓은 다음에 이 오른쪽 뭔가 백을 살려가거나 가운데 집을 없애거나 이런데 옥집을 만들자고 하는 거, 이런 걸 생각할 수도 있겠죠. 근데 이거 역시 단수가 선수가 들어요. 그리고 요 9번째를 딱 두는 순간 두 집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안 되고요. 어쨌든 흑이 딱 끊는 순간에 흑은 그냥 살았다 보시면 돼요. 백이 2번으로 왼쪽을 이으면 아까처럼 그냥 넘어가면서 이 백 두 점을 살릴 수가 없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바로 두 집이 만들어지겠죠. 만약에 2번으로 요 자리를 갖다 붙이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를 바로 끊을 수가 없어요. 자, 백이 이거 오른쪽을 뚫고 나가죠. 그렇다고 흑이 여기에 이어서도 안 돼요. 더 이상 집을 만들 수가 없죠. 이때는요, 흑이 3번으로 요거 단수 하나만 쳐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백이 이 흑을 잡을 때 따내는 게 선수, 그리고 백이 따낼 때 여기를 끊어서 한 집을 또 확보할 수가 있겠죠. 자, 이런데 찝어봤자 어차피 집이 없어지는 게 아니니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흑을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.
자, 근데 조금 전에 수순에서 보시면서 이거 뭔가 조금 이상하다, 백이 좀 버티는 수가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계신가요? 자, 분명히 하나 있거든요. 자, 보세요. 백이 이걸 갖다 붙였어요. 그리고 흑이 단수를 쳤죠. 이때 백이 여기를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밑으로 단수를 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걸 딸 때 이걸 백이 후퇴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상태로 5번 자리에 이 패를 버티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이제 패가 돼요. 자, 왜냐면요. 흑이 이거를 그냥 패를 따내지 않은 상태에서 왼쪽을 끊어가지고 뻗으면은 이게 촉촉수가 걸리거든요. 흑이 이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흑은 무조건 이 11번 자리 하나 백돌을 없애놓는 게 필요해요. 이 11, 12의 교환이 되어 있어야만 흑을 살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백도요, 사실 요 가운데 있는 흑돌 이거 잡자고 이 패를 하는 게 부담이 많이 될 거예요. 왜냐면 백도 이 여기가 부서지면서 오른쪽까지 다 먹어 들어가면 손해가 크거든요. 자, 근데 어쨌든 사활 문제니까 자, 결론적으로는 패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단수 칠 때 이렇게 버텨서 패싸움을 할 수가 있다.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이렇게 패가 되는 게 정답이에요. 이 패싸움. 아시겠죠? 자, 요거 비슷하게 요 한 칸을 띄는 거를 발견 못 하신 분들은 아마 밑으로 젖히는 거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젖혀서 뭐 이렇게 막을 때 이렇게 단수를 쳐가지고 뭔가 비슷하게요. 자, 근데 이거는 백이 따내는 순간 요 단수가 선수가 안 됐죠. 그쵸? 요 오른쪽을 지킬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왼쪽을 먼저 이어버리니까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. 그렇다고 여기서 흑이 왼쪽을 바로 끊어갈 수도 없고요. 젖히는 거는 실패, 한 칸 뛰는 수만이 온전한 정답 수순이 되는 거예요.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. 이 밑에 있는 흑돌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어떻게 해야 흑을 살릴 수 있을까요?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돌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 밑에 있는 103점을 공략할 수밖에 없어요. 자, 근데 이 103점이 잘 잡히나요? 생각만큼 잘 안 잡히죠? 이 왼쪽에서 막아서 잡으려고 하면 오른쪽으로 연결을 해요. 단수 치고 있고 치고 있고. 자, 그 다음에 이 왼쪽에서 집을 만들기가 힘들죠. 자, 그러니까 그냥 막는 게 아니라 이 백이 넘어가지 못하도록 여기를 뭐 이렇게 젖히거나 뻗거나 해야 되는데, 그냥 뻗으면 한 칸을 띄거나 아니면 꽉 틀어 막아서 백이 살아간단 말이에요. 자, 그러니까 아마 이 장면에서 이렇게 젖히는 수를 생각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을 거예요. 이거는 그냥 이렇게 두는 거는 백이 단수 맞아서 잡히죠. 또 백이 한 칸을 띄는 수도 바로 잡혀요.
그렇다고 그냥 이렇게 나가는 것도 막혀서 잡히거든요. 그런데 백이 그냥 가만히 단수를 치고 흑이 이을 때 이렇게 호구를 땅 쳐버리니까 이 백이 다 연결이 되는 거죠. 요 왼쪽에 입구자로 놓여져 있던 백돌 하나 때문에 이게 호구가 되어서 약점이 사라지고 있어요. 자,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 백을 잡을 수가 없다면 결국 흑이 눈을 돌릴 자리는 이 오른쪽 요 공간에 백의 약점이 있나 요걸 이제 또 생각을 해보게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여기도 특별한 약점이 없어요. 백 그냥 막고 뭐 끊으면은 요거 단수 한방 치고 잡아주면 그만이니까요. 밑으로 넘어갈 수가 없죠. 자, 이제 이 문제의 정답을 보여드릴게요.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여기에요. 자, 이걸 가게 되면 백이 왼쪽으로 연결하자고 도망을 갈 수가 없어요. 그쵸? 그래서 이제 백이 살아가려면은 이렇게 먼저 하나를 젖힐 수밖에 없는데 이때 끊으면서 단수가 돼요. 여기서 가운데 세 점을 살릴 수가 있는데요. 바로 이걸 단수를 치는 거예요. 그리고 흑이 따낼 때 이렇게 딱 뻗어서 연결을 할 수가 있죠. 자, 그 덕분에 이제 흑은 5번 자리에 돌이 선수로 지금 놓여진 거죠. 그리고 흑은 7번까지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이 문제의 정답이 바로 이 수순이에요. 자, 다시 한번 볼까요? 1번 자리 치중을 가서 백이 요 세 점을 그냥 왼쪽으로 살릴 수가 없으니까 결국 백은 이거 하나 젖힐 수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 단수를 치고 도망을 가게 되는데 여기서 흑이 넘어가는 요 수순으로 흑을 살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오늘 문제의 정답이었고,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. 이 왼쪽에 갇혀있는 흑 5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자, 지금 귀 쪽으로는 살아갈 수가 없고 요 오른쪽 되게 단단해 보이는 백 모양의 약점을 이용을 해서 살아가야 할 텐데요. 흑을 살리는 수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. 자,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게요, 지금 약점이라고는 뭔가 뭐 요런데 아니면 요런데 끼어가는 거, 요런 수들이 이제 백의 모양의 그 허점으로 조금 보이죠. 자, 근데 어디서부터 둬야 될지 잘 감이 안 와요. 이 문제는 제가 정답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첫 수는 바로 끼우는 수예요. 이걸 먼저 둬야 돼요. 자, 이걸로 이렇게 찝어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하잖아요. 그 다음에 끼워 있고 막 하더라도 이 백이 잘 안 잡히죠. 흑이 밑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. 자, 그렇다고 뭐 이 오른쪽에서 이런 거 입구자를 먼저 가는 것도요, 그냥 막아주고 나면은 밑으로 넘어가지 못하고 나중에 끼워봤자 단수 있고 이렇게 계속해서 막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일단 끼우는 수를 먼저 둬야 돼요. 자, 여기서 당연히 백은 오른쪽을 틀어 막겠죠. 이때 그냥 있는 게 아니라 흑은 끊어주는 거예요.
자, 끊었을 때 백은 따낼 수밖에 없어요. 여기서 찝는 수. 자, 끼워서 끊고 찝는 수. 요 연타로 흑을 살릴 수가 있는 거죠. 백의 단수를 쳐도 이걸 뻗어서 연결이 돼요. 이 왼쪽에 일선에 뻗어져 있는 이런 돌이 있을 때 이렇게 찝는 수가 항상 성립이 되는 거예요. 밑으로 쳐도 있고 결국 흑은 연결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오늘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이렇게 먼저 끼워서 끊고 찝어가는 수순이었고요. 자, 여기서 만약에 백이 4번으로 따내지 않고 이 밑에 쪽으로 나간다. 그러면 흑이 이걸 이은 다음에 수상전이 흑의 수가 너무 많잖아요. 수상전이 안 돼요. 자, 그래서 이거는 백이 무리고요. 자, 이제 한번 오답 수순을 볼까요? 이걸 끼우지 않고 여기를 먼저 찝는 거 생각하신 분들도 아마 계셨을 거예요. 자, 이걸 찝고 백이 단수를 치면 그때 뭐 이렇게 똑같이 끊어서 따낼 때 끼우는 거. 이렇게 되면 백이 왼쪽 오른쪽 어디를 단수 치더라도 이 백이 살아가기는 힘들죠. 뭐 수상전인데 흑의 수가 워낙 많고요. 자, 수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찝는 수로 먼저 생각하신 분들도 꽤 계셨을 텐데요. 자, 보세요. 찝으면은 백은 이걸 단수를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걸 왼쪽을 이어버려요. 그 다음에 흑이 이 3번, 4번 어느 쪽으로 두더라도 백이 계속해서 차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왜냐면요, 이제는 여기를 끼웠을 때 오른쪽을 막는 게 아니라 왼쪽으로 막을 수가 있어요. 2번 자리에 돌이 있으니까. 끊으면 따낸다 생각하고 끼울 때 왼쪽. 그럼 결국 흑이 있고 있고 백이 살아가죠. 백이 끊어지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이 1번의 찝는 수를 먼저 교환을 해버리면 이 백의 약점이 사라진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먼저 찝으면 안 되고요. 먼저 끼우는 거였고요. 자, 또 그냥 치받는 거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이거 치받아서 다음에 끼우는 수, 그리고 밑에 찝는 수, 양쪽을 맛보기로 하는 거죠. 이번에도 역시 백이 이 자리에 돌이 오게 되면 찝는 수, 넘어가는 수 사라지죠. 밑으로 연결할 수가 없어요. 그 다음에 끼우는 수도 이번에도 계속 백이 왼쪽으로 막으면서 연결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요 2번 자리에 백돌이 오면 안 돼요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끼우는 거 먼저 하고 끊어야만 요 자리, 요 4번 자리에 백이 둘 수가 없는 거예요. 자, 끼웠을 때 백이 왼쪽을 치면은 이제는 그냥 이런데 다른 데 어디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가만히 늘어서 위 아래쪽 양쪽 맛보기로 끊을 수가 있으니까 2번은 무리수잖아요. 결국 백의 최선은 오른쪽, 그때 끊어가는 이 수순이 되는 거죠. 아시겠죠? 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